자, 다윗은 어, 복 중에 복을 노래를 했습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일 절, 이 절 가서 읽어보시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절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않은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여기 복이 있도다 그랬는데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냐면 어, 허물의 사함과 죄의 가리움을 받은 사람, 복이 있도다. 이 복이 있도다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우리는 표현상 끝에 복이 있도다 그랬는데 원래, 원래 성경에는 뭐라고 써 있냐면 어, 어, 얼마나 행복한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복이 있도다 말이 얼마나 행복한가. 그리고 뒤에 말이 있어요. 얼마나 행복한가 막 감탄사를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참 복 있는, 얼마나 행복한가. 무엇이 그렇다는 거예요? 죄 용서받은 것이 얼마나 행복한가. 예. 여기에 허물을 사해 준다는 말은 무거운 짐을 이렇게 들어 올려준다는, 드러낸다는 거예요. 무거운 죄짐에 눌려 있는 거를 들어 올려준다는 거예요. 또 가려준다는 말은 죄를 다 덮어버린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얼마나 행복한가. 그걸 두 번 반복해요. 그러니까 다윗은 참 그, 이 복을, 뭐, 복을 얘기하면서 자기 원수가, 어, 자기를 죽이려던 원수가 죽었기 때문에 아, 행복하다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내가 왕이 돼서, 어? 야, 내가 왕이 됐으니 행복하다 그렇게 말하질 않았어요. 이 당시에 다윗이 부국강병, 예, 전쟁에 나가서 이기고 막 나라가 번성하고 풍성할 때인데, 그렇게 나라가 풍성하게 막 전쟁에 이겼기 때문에 얼마나 행복한가 이러질 않았어요.
물론 그것도 다 복이, 하나님의 복이지만 막 감탄을 하면서 얼마나 행복한가. 그건 언제 했냐면 죄 용서받은 것 때문에. 예. 참 이 다윗의 신앙 고백은 이게 이제 밧세바를 범한 뒤에 그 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나단 선지자가 와서 죄를 지적하잖아요. 당신이 죄를 졌다고. 그때 나단 선지자 앞에서 하나님께 내가 범죄했다고 이제 고백하는 그, 그, 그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때 이, 이 다윗이 뭘 내가 많이 얻었고 뭘 많이 가졌고 내가 이 세상에 부럽지 않은 많은 것들을 소유해서 행복하다 이게 아니고, 참 내가 이렇게 죄 용서받은 게 내 죄를 하나님이 다 씻어주신 것 때문에 행복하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 다윗은 복 중에 복이 뭐냐? 죄사함 받은 복입니다. 예. 이게 다윗의 깊은 곳에, 이건 역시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 그런 얘기를 해요. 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성령의 법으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되었다. 이게 막 노래하는 죄 용서받은 거를 복 중의 복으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영적인 사람이라는 거는 왜 영적인 사람이냐면 죄에 대하여 민감해요. 예, 죄에 대하여 민감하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늘 초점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다윗은 경건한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예? 죄에 대해서 민감하면서 하나님과의 관계, 여기에, 예, 다른 일상에 대한 것은 그 다음이에요, 순서가. 어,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얼마나 행복한가 이렇게 감탄을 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그가 회개하기 전에 죄 때문에 얼마나 고민하고 죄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그는 죄와 죄 때문에 많은 고통을 씨름했어요. 그걸 호소하고 있죠. 삼, 사 절 가서 한번 보시면 삼, 사 절 시작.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셀라.
자, 여기가 뭐라, 삼 절에 뭐라 그랬어요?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회개하지 않았을 때, 그냥 죄를 짓고서 그걸 죄라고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 죄를 토설하지 않고 어, 그냥 가만히 있을 때, 그 죄를 그냥 마음에 품고 있을 때, 그 죄로 인하여서 자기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하나님과 단절되고, 예? 거기에 하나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끊어진 그 상태에 대해서 지금 호소를 하는 거예요. 내가 회개하지 않을 때에, 예? 신음했다고 얘기하고 뼈가 쇠하였다는 것은 다윗에게는 기쁨이 없었다 그 말이죠. 노래도 없고 기쁨도 없고, 예? 신음소리가 나고 쇠가 이렇게 쇠, 뼈가 쇠하였다는 것은 육체가, 예, 육체가 고통을 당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죄를 즉각 아마 하지 않았던가 보죠. 그 죄를 자기가 그냥 어, 뭐 이렇게 대수롭지 않게 갖고 있었을 때, 그때 그 죄에 의한 고통이 지금 말한 것처럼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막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고통을 호소한 게 뭐 때문이에요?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러신 거잖아요. 죄가 그렇게 우리를, 예, 짓누른다 그 말이죠. 죄가, 죄가 우리를 누르고 죄가 우리를 괴롭힐 때에 그런 그 무거운 마음이, 뼈가 쇠할 정도의 마음이, 예, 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예수님이 죄 문제가 얼마나 깊고 심각하면 그 십자가에서 어, 하나님 어찌해서 나를 버리셨습니까? 그 하나님과의 단절되는 고통이라는 건 진짜 뭐 정신적인 육체적인 이, 이런 거로 다가왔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인생 전체가 사 절에는 뭐라 그래요? 바짝바짝 메마르는 것처럼. 예? 죄는 하나님의 진노가 있으니까 그 하나님이 자기를 돌아보지 아니하실 때에, 하나님이 얼굴을 외면하고 계신다고 할 때에 그 눌러지는 압박감이라는 게 마치 그 뭐죠? 기름 짤 때 프레스에 쫙 누르면 진액이 쫙 빠져나가잖아요. 예? 그것처럼 자기 몸에, 온 몸에, 예? 진액이 다 빠져나가는 것처럼. 예. 뭐, 뭐 엊그제 비가 좀 와서 다행인데, 제가 저희 집에 가다가 보면 밭을 지, 지으시는 농부들이 곧 계신데, 아, 지나가는데 누구하고 대화하는데 그래요. 다 타 죽었어. 비가 너무 안 와서 다 타 죽었어. 그 말이 귀에 번쩍 뜨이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봤더니 작물이 다 탄 거예요. 작물이. 파 심어놓은 거, 뭐 심어놓은 거, 이런 게 타서, 타서 죽는 거예요. 여름 가물에, 여기 그러잖아요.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예. 그만큼 자기의 마음이, 예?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예? 막 그렇게 너무 힘든 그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 그러니까 제사를 드려도, 오늘 말하면 예배를 드려도 마음에 기쁨도 없고, 기도를 한다고는 하는데도 하나님과 뭔가 이렇게 기도에 소통이 있어야 되는데 기도에 대한 그런 감동도 없고, 예. 오죽하면은 여름 가뭄의 마름같이. 여름 가뭄의 마름이라는 건 보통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논바닥이 그냥 짝짝 이렇게 막 갈라지는 것처럼 자기의 심령이 그 정도로 어? 죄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하고 고통하는 이 다윗의 고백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인생 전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메말라 버리고 말았다. 예. 뭐 삶의 기쁨, 어, 이런 것들이 사라져버린, 뭐 사람 관계는 좋겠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도 마음, 이렇게 마음에 영적인 교통함이 없으면 자꾸 사람하고도 편하지 않게, 사람 관계도, 예, 불편하게 깨트려지고 부서지고, 예, 정죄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러니까 자기 삶 전체, 인격 전체가 지금 죄에 의해서 토설하지 않을 때에, 죄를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때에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자기 육체적으로 너무 힘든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아, 주여, 죄 용서받은 게 얼마나 행복. 예?
그래서 오늘 고백하는 게 뭐냐면 죄 용서 받는 것만이 축복의 관문이고 이것만이 살 길이다. 이걸 깨달았어요. 그래서 오 절에 그걸 깨달은 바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읽어보실까요? 시작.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셨나이다. 예, 길이 이거밖에 없구나. 내가 살 길이, 아, 돈이 많으면 뭐 할 거예요? 그렇죠? 전쟁에 나가서 이길 거면 이기면 뭐 할 거예요? 예? 막 부귀와 영화가 많으면 뭐 할 거냐고. 영적으로 하나님하고 막혀 있는데, 예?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지금 여름 가물처럼 가뭄 때처럼 내 영혼이 이런데 뭐가 만족이 오겠어요? 우리 인간의 만족은 하나님 그분만이 만족인데, 그 하나님이 없이 하나님으로 인한 것이 없는데 뭐가 끼어요? 그러니까 그 길, 그 하나님을 만나고 교제하고 진정한 만족을 얻는 길은 내 죄를 자복하고 숨김없이 아뢰고 다 토해내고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것, 내가 죄인인 것을 철저하게 인정하고 죄를 고백하는 게 내가 살 길이다. 할렐루야. 이게 경건이라는 거죠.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보면은 우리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읽어봅시다. 시작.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예, 우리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는 무섭지만 진노하시는 분이지만 죄를 회개하면 한없이 용서해 주시는, 예, 자백하는 거 막 온전히 토설하고 숨김없이 다 아뢰이고 내 속에 있는 감춰져 있는 거 다 고백하면 하나님은 얼마든지 죄를 씻어, 씻어주시고, 예? 죄를 이길 수 있도록. 이게 곧 뭐라 그러는 거예요? 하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예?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축복의 문이 열려지는 그 열쇠가 바로 이 회개의 문을 여는 것이죠. 여러분, 가물 때에 저 댐의 수문을 쫙 열어주면 물이 막 내려와가지고 공급되잖아요.
그것처럼 회개의 문이 열려지면, 예? 회개의 문이 열려지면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열어서 우리에게 영혼의 단비를 내리시고 약속의 축복의 비를 내리시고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열어주시는, 할렐루야. 그래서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뭐가 가까웠느니라? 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예, 그렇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도 말씀하고 있죠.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시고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다. 할렐루야. 그래서 경건한 사람이 누군가? 예? 경건한 사람이 누군가? 다윗이 이걸 또 깨달았어요. 아, 경건한 게 누군가? 육 절 가서 보시면 경건한 자 시작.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아멘. 여기 여러분, 주를 만날 기회를 놓치지 않고 기도한다는 게 뭐냐면, 그냥 우리가 평상시에 늘 기도의 자리를 찾는 거, 하나님을 찾-, 향해서 기도할 수 있는 것과 동시에 이게 뭐냐면 죄를 회개할 수 있을 때, 예? 죄를 회개할 수 있을 때, 죄가 깨달아졌을 때, 그때 놓치지 않고 회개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경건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 안 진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자기 스스로 나는 괜찮아가 아니에요. 그냥 열심히 교회 다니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정말 자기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실하게 회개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경건한, 그러니까 이게 죄가 크냐 작냐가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이 신발을 신고 다니다 보면은요, 가끔 보면 요만한 돌이 들어갈 때 있어요, 없어요? 그때 편해요? 안, 안 편해요? 아, 그 별거 아닌데 돌 그거 이 발에 신발에 요만한 돌이 들어갔는데도 왜 이렇게 불편해? 거, 걸음걸이가 힘들어, 안 돼. 여러분, 작은 죄라고 우습게 여기지 마십시오. 예? 오죽하면 우리 속담에 모도둑이 몬도둑 된다? 여러분, 작은 죄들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 에이, 뭐 이까짓 거 뭐 이러면서 이렇게 작은 죄 짓는 거.
예수님이 목욕만 하면 끝나는 거니? 목욕한 사람도 손과 발을 매일 씻지 않느냐? 들어가면서 나가면서 씻지 않느냐? 그런 거 보면 우리는 매일 회개할 게 많은 거예요. 오늘 하루를 지나고도 입으로 범죄하고 마음으로 생각으로 범죄하고, 예? 하나님의 성령을 내가 이렇게 그냥 무시했던 거 하면서 범죄하고, 성경을 통해서 듣고 알았는데도 그렇게 안 사는 것도, 이런 것도 다 죄가 되고, 인간관계 속에서 잘못된 것도 그렇고, 예? 잘못됐으면 가서 정확하게 가서 아, 내가 미안하다고 정확하게 회개하고, 응? 이렇게 이게 작은 것 같지만 그게 경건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죄에 대하여 민감한 사람, 하나님과의 관계를 늘 생각하는 사람. 할렐루야. 내가 사람하고 죄를 졌어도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지은, 지은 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고백하고 사람에게 가서 풀고, 그것이 작아도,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회개를 얼마나 깊이 했느냐, 회개의 깊이가 어느 정도, 그 깊이에 따라서 하나님이신 은혜의 깊이가 있고, 예? 성령의 깊이가 있고, 예? 신앙의 깊이가 거기서 나오는 것입니다. 예? 내가 내 안에 아직도 하, 내 인간적인 욕망이 자리 잡아서 내가 주인 되어서 아직도 내 인생을 내가 핸들하고 핸들링을 내가 하고 살고 있진 않은가. 이런 본질적인 죄부터 윤리적인 죄까지, 이런 것들을 바울, 이 다윗은 무릇 경건한 사람은 키에 죄를 깨달을 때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이렇게 죄사함 받은 자가 받고 나니까 다 이 다윗이 아까 처음에는 아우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 얘기를 후렴처럼 칠 절 이하에 쭉 하고 있어요. 자, 칠 절 가서 보실까요? 칠 절 시작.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다. 죄사함 받고 나니까 하나님이 나의 이제 은신처가 되고 나의 보호자가 되시고 하나님이 구원으로 나를 이렇게 울타리가 되어 주시는 거예요. 죄사함 받으니까 하나님이 은혜가 그렇게. 팔 절도 가서 보시면 팔 절 시작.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갈 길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에 시온의 대로를 열어주신다. 회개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갈 길을 밝히 가르쳐주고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할렐루야. 아, 우리가 뭐 사업을 하든 농사를 짓든 무슨 사람을 만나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할렐루야. 우리의 삶의 길을 하나님이 가르쳐 인도해 주세요. 죄사함 받으면 하나님 갈 길을 열어주세요. 구절도 가서 보실까요? 시작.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이렇게 되지 말라는 건 뭐지요? 쓸 수가 없어. 저렇게 자기, 자기가 그냥 자기 막 고집대로 막 하니까. 그렇죠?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저렇게 되지 말라. 하나님이 쓰기 좋은 사람으로. 여러분, 죄사함 받으면 마음이 고쳐지잖아요. 아이고, 이게 하나님 앞에 이게 아니지. 마음이 고쳐져요. 그럼 마음이 고쳐지면 하나님이 쓰시기가 편해져. 그렇죠? 여러분, 죄를 품으면 마음이 완고해져요. 하나님이 쓰실래도 쓰실 수가 없어. 왜? 감동 줘도 그때로 안 가거든. 자기 뜻대로 가게 되고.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억지로, 하나님은 억지로 쓰시는 분이 아니시잖아요. 기쁘게 쓰시고 자원한 사람을 쓰시는데, 그러니까 회개가 전제가 되면 마음이 그렇게 부드러워져서 주님이 쓰시기가, 예? 편해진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되길 축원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바울이 디모데에게 얘기했어요. 시작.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 질그릇도 있어 귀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깨끗하면 주님이 귀하게 써. 악한 도구로 쓰지 않고 선한 도구로, 의의 도구로 쓰셔. 그렇죠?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이니까. 거룩한 일에 쓰임 받으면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선한 일을 위해서 준비된 사람이야. 하나님이 그런 사람 들어 쓰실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죄사함 받은 게 얼마나 행복한가.
이렇게 다윗을 보니까 비록 그런 엄청난 죄를 졌지만 철두철미하게 회개하고 나니까, 예? 그런 걸. 예? 자, 그래서 다윗, 하나님이 이뻐하시는 게 다윗이 죄 안 짓고 말이야 막 의로워서가 아닌 거야. 넘어지고 죄를 졌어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니까. 마지막 읽어봅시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외칠지. 지금 다윗이 어떤 모습이에요? 기뻐서 막 노래하자, 즐거워하자, 막 찬송하자 막 이러잖아요. 예? 전에는 슬픔이 꽉 찼는데 기쁨이, 죄를 회개하는 자에게 하늘 문이 열린 교회가 어느 교회죠? <laughs> 와, 그치, 빌라델비아 교회죠. 그쵸? 네, 맞아요. 하늘문이 열린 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예요. 근데 보세요, 빌라델비아 교회는요 믿음의 순결이 있었어요. 너희가 내 말을 지키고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죄악이 오염돼서 막 교회고 성도고 뒤죽박죽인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믿음의 순결을 가지고 깨끗하게 주님 앞에, 그러니까 주님이 내 앞에 열린 문을 내가 둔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순결한 백성에게, 회개하고 정결한 교회에게 하늘문을 열어서 성령을 부어주시고 약속된 거를 허락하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름만 열린 문이 아니고 실제가 열린 문이 되기 위해서 늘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죄사함 받음을 첫째 감사하고 생각날 때마다 회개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쓰임 받기를 축복합니다.